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탁구입니다. 오늘은 상대방의 드라이브를 블록으로 강하게 넘긴 후에 그리고 커트로 다시 돌아오는 공을 강한 짧은 스매싱으로 공격하는 삼 구 연습을 했습니다. 자, 커트 그리고 스매싱, 네, 블록, 스매싱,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했는데요. 최대한 어, 상대방 코트 끝쪽으로 떨어지도록 노력을 했고, 공이 뜨지 않도록 어, 최대한 네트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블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네, 위에서 짧게 그리고 강한 스매싱, 자, 이렇게 연습을 했습니다. 자, 블록할 때는 위에서 짧게 공이 뛰어 오르자마자 정점에 오르기 바로 직전에 네, 상대방 쪽으로 강하게 짧게 밀었을 때 네, 넘어가고 상대방은 커트로 넘겼을 때 그것을 롱핌플 쪽으로 스매싱해서 공격하는 그런 연습을 했는데요. 자, 오늘의 연습 목표는 최대한 낮게 그리고 빨리 가는 볼을 이제, 에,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뜨는 거를 낮추려고 네, 그렇게 해야만 공격적인 수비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연습을 했습니다. 어, 앞에서 도와주고 있는 친구는 어, 한, 현재는 사 부이지만 실력은 한 이 부 정도 되는 동생입니다. 이렇게 받아주면서 가르쳐주고 있는 장면인데요. 어, 덕분에 셀프 레슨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셀프 레슨은 제가 제 자신의 모습을 어, 분석하는 것이 셀프 레슨이고요. 그 셀프 레슨을 동생과 함께 적용하면서 연습을 해보는 장면입니다. 자, 롱핌플을 사용하신 여러분들도 최대한 블록을 이렇게 강하게 상대방 코트에 길게 떨어지게 하고, 그리고 상대방이 커트로 들어 올렸을 때 네, 짧은 스매싱으로 네, 상대방 끝쪽으로, 양쪽 끝쪽으로 날릴 때 득점 기회가 있지 않겠나 싶은 바람에 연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네, 스매싱으로 공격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치사하게 벌리는 거야. 치사하게 벌리는 거야.